반갑습니다. 비트코인 타점 전문 채널 타점쟁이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이월 십삼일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제 조금 피곤해서 눈을 좀 붙이고 새벽에 잠깐 깼었는데요. 비트코인이 결국은 현물에서는 저점이 깨졌습니다. 현물에서는 저점이 깨졌고, 선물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아슬아슬하게 깨지지 않았어요. 어제 새벽에 잠깐 일어났을 때는 상태가 반등을 해줄 것 같이 보였었는데 결국은 오늘 저녁에 저점을 깨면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자리가 여기서 일 차적으로 저는 롱을 매수를 했다가 반등해서 반이익을 나갔었어야 되는데 반이익을 못 나가고 여기서, 여기서 절반 익절을 나가고 나머지는 내려오면서 본절을 나갔습니다. 본절이 나갔고, 비트코인이 지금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이유가 뭐냐면 여기서 지금 현재 빠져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, 그렇다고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서 이런 애매한 구간을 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좀 확실하게 아 내려갈 것 같다, 올라갈 것 같다 이런 확신이 있으면은 좀 이제 매집을 하고 단타라도 좀 어떻게 하겠는데 아직 너무 애매한 자리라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 차트는 언제든지 올라가도 괜찮은 자리예요. 근데 내일 당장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 그거를 위한 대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를 결국은 네 시간, 네 시간 봉을 잠깐 보면은 이동평균선 저항을 너무 많이 맞고 이 오십일 선을 이백일 선이 어쨌든 캔들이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dead cross, dead cross가 나면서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내려갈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맞으면서요. 그래서 좀 애매한, 정말 애매한 자리고요.
저는 하지만 내려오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죠. 현물을 담을 거라고. 내려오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현물을 담을 것 같고, 음, 이 구간 좀 넓게 보면 이 구간을 현물 매수로 다 쓸 생각입니다. 여기까지 들어와서 내가 모든, 내가 걸어놓은 모든 물량을 다 실어주면 좋겠고, 근데 그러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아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비트 얘기는 조금 언제든지 빠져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인데 무서워하지 말고 우리 현물 매수하자. 반등하면 크게 나올 거니까. 이게 팩트고요. 절대 지금 현재 자리에서 단타 치려고 뭐 하시려고 하시다가 빠져서 손실이 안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의 팩트는 이거고요. 제가 어제 셀로랑 헤데라 두 개의 코인을 들고 와서 이제 얘기를 좀 드리면서 음, 사실 제일 놀란 거는 셀로예요. 이렇게까지 빠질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뭐 이제 큰 차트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빠진 건 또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어제 말, 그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. 여기서 이런 모양을 그리고 있는 코인을 좀 찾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전 당연히 여기서는 못해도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이 구간에서는. 결국은 반등이 실패하고 여기까지 지-, 다이렉트로 내려온 걸 보니까 아, 이거 좀 뭔가 이상하다. 추세 좋은 코인인데도 이 정도로 심하면 다른 코인들은 진짜 피를 토하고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안 그래도 알트코인들을 전부 다 훑어봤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레이딩뷰에서 바이낸스에 있는 상장되어 있는 모든 코인들을 다 봐요. 이제 그냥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알파벳 숫자로 순서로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지켜보고 있는데, 오늘 도미넌스를 보니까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비트가 상태가 너무 안 좋고 비트가 반등을 했다 실패하고 이 자리까지 다시 내려오니까 alt들 전체 시가총액이 떨어지면서 비트 도미넌스가 많이 올랐어요. 오늘. 오늘 많이 올랐고, 이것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들이 많이 맥을 못 쓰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아, 이 셀로만, 셀로뿐만이 아니구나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 여기 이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은 아직까지 그래도 홀딩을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내려오면은 어느 정도 평단 작업을 해서 이 구간에서 손절치기에는 너무 아쉬워요. 손절을 칠 때 치더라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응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 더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. 셀로는. 사실 헤데라가 정말 추세는 괜찮거든요. 사실 고점에서 내린 게 그렇게 크게 내리진 않았는데 날봉을 이렇게 마감한 거는 사실 신경이 쓰입니다. 근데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, 이 구간에서는 잡아볼 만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죠. 구십, 한 백 원 밑에서는 어디에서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어디서 잡아도 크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추세가 좀 가장 좋아 보입니다. 얘는 확신이 있는 게 날봉 이동평균이 너, 날봉 이동평균선이 너무 이뻐요. 이런 애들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이런 애들이 깊게 빠졌을 때 물론 여기서 횡보를 하면은 어쩔 수 없는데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지 않고 반등하고 올라타게 되는 경우는 이 고점 그냥 넘깁니다. 주봉상에서도 보면 결국에는 이 이동평균선을 몸통으로 마감을 해주지 못했고 저항이 나오고 있어요. 여기 뚫었지만 다음 주봉에도 여기 뚫고 이번 주봉이 뚫어서 마감을 해주면 더 갈 수 있겠죠. 근데 사실 가장 괜찮다고 보이는 코인이고요. 그래서 이 구간, 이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잡아봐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현물로 꼭 잡을 생각이고, 그래서 두 개 다 홀딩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업비트에서 좀 이제 새로운 코인을 또 다시 가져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. 그 새 코인을 가져오려고 하다가 예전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코인 중 하나가 도지코인이에요. 얘는 사실 차트가 이뻐가지고 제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 코인은 절대 아니고요. 그냥 뭐 일론 머스크가 지금 트위터 개발을 계속 하고 있으면서 이게 언젠가는 도지코인도 트위터에서 상용화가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코인을 전체 뭐 풀매수를 하, 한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. 저는 이런 밈 코인을 정말 안 좋아하고 이런 scam은 저는 거들떠도 안 봅니다, 원래. 그런데 그냥 자산의 한 십 퍼센트 정도, 제가 백이 있다고 하면 한 십만 원 정도? 십만 원 정도는 잡아볼 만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한 게 그냥 기대감이죠. 기대감으로 잡기에는 괜찮은 코인일 것 같다. 딱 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도지도 사실 아까 헤데라처럼 백 원 밑에서 이 구간에서 잡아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구간에서는 잡아볼 만할 것 같고 한 십 퍼센트 정도만. 절대 큰 금액 투자하지 마시고요. 언제 없어져도 이상하지 않은 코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풀시드, 풀, 풀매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딱 한 십 퍼센트 정도, 그냥 십 퍼센트 정도 해서 크게 먹으면 아, 용돈벌이 했다 정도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지코인을 가져와 봤고 이제 이 코인이 잡히게 되면 티피 값은 그때 다시 한번 찍어 드리도록 할게요. 어느 정도 익절 어디서 나가야 될지 이런 걸 말씀 좀 드리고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짧게 끝내려고 하는 게 내일 씨피아이 발표 때문에 사실 지금 구간에서 뭔가를 할 게 없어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, 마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에서 뭔가를 할 게 진짜 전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짧게 이렇게 봐드리고 셀로랑 헤데라는 좀 홀딩을 좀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곳에서 산 곳, 사셨던 분이라면 사실 벌써부터 마이너스죠. 이런 것만 안 하시면 됩니다. 정말 뭐 어떤 코인 한, 한 종목이 올라간다 해서 이 코인을 샀는데 이 코인이 조정받을 때 다른 코인이 올라가면 이거 손절하고 이거 다시 급등에 여기서 타버리고, 진짜 시드가 복리로 마이너스 돼요. 정말 이 짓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 코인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드렸죠. 이 코인 올라가도 언젠가 다시 떨어진다. 떨어지면서 하면 된다. 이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, 지금 자리는 사실 기다려야 됩니다. 기다리는 게 가장 답이고요. 지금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잠깐 뭐 작은 양봉에서도 올라가니까 다른 코인, 아, 내가 벌써 이런 코인을 샀으면 얼마를 먹었네 이런 생각 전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시면 되고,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제가 대응책을 또 말씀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일 씨피아이 발표 전까지는 좀 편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, 그리고 차트 내용이랑 다른 얘기 잠깐 하나를 좀 드리면, 제가 이제 유튜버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구독자도 얼마 없는 학고 유튜버지만 이제 오픈 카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어떤 한 분이 오셔서 혹시 그 오트-, 오픈 카톡방 유료냐고 <laughs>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유료 아닙니다. 저희 그냥 소통방이다, 뭐 그냥 대화하는 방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 거니까 혹시나 뭐 유료일까봐 뭐 해서 뭐 리딩을 해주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그냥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도 그렇고 저번 영상들도 그렇고 정말 열심히 차트 분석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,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를 보시면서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제가 진짜 열심히 좀 힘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내일 씨피아이 발표가 나오고 나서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고 나서 영상을 찍을지, 아니면 그 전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무빙이 나오면 그거 영상을 찍고 씨피아이 그 다음 발표에도 한번 찍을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큰 무빙이 나온다면 그 전에 찍고요. 그렇게 해서 내일 영상을 찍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